근데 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전기차는 지금 오늘 이 순간 사는 게 가장 싸다. 안녕하세요. 전기차 전문 채널 은카의 태상입니다. 오늘은 2023년도 전기차 보조금은 어떻게 바뀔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2022년도에 어떤 전기차 시장이나 보조금의 상황을 가볍게 짚어보고 넘어가 보자면 5,500만원 이하의 차량들한테는 보조금을 100% 지급을 해줬고 국고보조금 700만원과 지자체별로 보조금이 또 나왔습니다. 5,500만원 이상 8,500만원 미만의 차량들한테는 50%만 지급을 해줬고요. 8,500만원 이상의 차량들한테는 지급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보조금이 이렇게 정책이 되니까 5,900만원인 테슬라는 화가 나서 자동차를 시가로 풀어버리기도 했고요. 현대기아는 이라이트라는 트림을 만들어서 보조금 100%를 받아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1년과는 다르게 22년에는 굉장히 각종 제조사별로 다양한 전기차가 나오면서 소비자들의 선택의 폭도 넓어지기도 했고요. 하지만 계약은 굉장히 많지만 출고 대기는 길어지지, 배터리 수급은 어려워지지 등등의 문제로 작년에 생각보다 전기차의 출고가 원활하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내 차례가 와서 뽑을 수 있겠다 싶으면 보조금이 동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래서 과연 이번 연도에는 어떻게 바뀔지, 어떻게 소비자가 느낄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희소식도 아니고 비소식도 아닌 소식이 있는데요. 작년에는 5,500만원 미만인 차한테 100% 지급을 해주었다면 이번에는 물가 상승을 고려해서 5,700만원 미만인 차량한테 100% 지급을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왜 희소식이고 비소식이냐? 과거에 GV60 같은 경우에는 21년도 때는 100%의 보조금을 받다가 22년도에는 보조금의 상한선이 축소가 돼서 50%밖에 못 받았거든요. 이런 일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보조금의 상한선이 올라간 만큼 제조사들도 가격을 올리지 않을까라는 합리적 의심이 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차들이 꼼수를 써서 슬금슬금 가격을 올리면 안 그래도 차가 비싼데 지금 가격이 계속 오르는데 과연 어디까지 오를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아예 빠르게 손절하고 시가로 바꿔버린 테슬라가 정말 천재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보자면 전기차 보조금은 두 개의 보조금이 있는데요. 나라에서 주는 국고보조금과 지자체별로 금액이 다른 지자체 보조금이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이 국고보조금에 대한 정보밖에는 있지 않아요. 지자체 보조금은 2월 말에서 3월 중순쯤에 결정이 된다고 하니까 잠깐 기다려보고 국고보조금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국고보조금은 작년에 최대 700만 원이었던 게 20만 원이 줄은 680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물론 21년도에서 22년도로 넘어갈 때 200만 원 가까이 줄어든 것에 비하면 굉장히 적은 금액이 줄어든 거긴 한데 핵심은 소비자가 느끼기에는 엄청 많이 줄었다는 거예요. 왜? 차값이 2, 300이 올라버렸거든요. 그럼 실질적으로 올라간 차값 플러스 줄어든 보조금까지 소비자는 부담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좀 뭔가 복잡한데요. 이 국고보조금은 5,500만 원 미만, 5,700만 원 미만이라고 무조건 100%를 주는 건 또 아니거든요. 이 안에서도 여러 가지 세부 기준이 있는데 첫 번째 기준인 연비 보조금과 주행거리 보조금, 이거를 한번 살펴보면요. 이거는 말 그대로 이 전비가 얼마만큼 나오냐, 총 주행거리가 얼마만큼 되냐, 이 배터리 대비 얼마만큼 갈 수 있느냐의 어떤 성적을 매겨서 주는 건데요. 이 총합의 상한선을 지금보다 100만원 인하한 500만원으로 하고, 거기서 이제 또 직영 서비스 센터가 있냐 없냐, 뭐 정비 이력 관리, 부품 관리, 전산 시스템 운영, 이거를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50% 차등하는 방안도 개편안에 담겼다고 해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 정책은 정말 정말 국산차 밀어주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 이게 너무 노골적으로 국산차를 밀어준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 현대 기아차에만 적용되는 V2L 기술이 있잖아요. 이 기술이 적용된 전기차에는 보조금을 15만원 더 주는 방안도 있다고 합니다. 테슬라에 없잖아요. 벤츠, BMW에 V2L 없잖아요. 오직 현대기아만 갖고 있는데 이 차들한테만 15만원을 더 주겠다? 이거는 약간 나라에서 국내 시장을 좀 더 키우겠다, 국내 기업들에게 도움을 주겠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어지는 그런 정책인 것 같습니다. 또 여기서 3년간 급속 충전기를 100기 이상 설치한 자동차 제조사 전기차에 보조금을 15만원을 더 주겠대요. 그러니까 너네 전기차만 만들지 말고 약간 충전소나 어떤 충전 인프라 구축에도 신경을 써라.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나라에서도 비록 노력을 하겠지만, 야 기업 너네들도 전기차만 만들지 말고 인프라 구축에 힘을 써라 탁 말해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속 시원한 그런 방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뭐 고속도로 휴게소에 EP도 있고 여러 가지 현대차가 만들어 놓은 충전소들이 있어서 이 조건을 충족을 했고, 외국 전기차 제조사 중에서는 테슬라와 벤츠만 충족을 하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것저것 따져서 주다 보면은 수입차와 어떤 국산 전기차의 보조금이 정말 뭐 200만 원? 많게는 더 300, 400까지는 또 차이가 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자, 나라에서는 어쨌든 보조금을 어떻게든 많이 줄였잖아요. 그러면은 총 이 전기차에 관련된 예산이 준 거냐? 그건 또 아니에요. 국가가 주장하는 거는 개인한테는 조금 돈을 덜 주더라도 좀 더 많은 다수가 혜택을 누릴 수 있게 하겠다 해서 작년 기준으로는 16만 5천 대를 지원을 해줬는데 올해는 21만 5천 대까지 지원을 해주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책을 보면은 뭔가 느낌이 약간 이 미국의 IRA 법안을 약간 좀 견제하는 듯해 보여요. 미국도 배터리를 이 미국 내에서 생산한 배터리를 써라, 그래야지 보조금을 주겠다, 뭐 이런 말들이 계속 오가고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더 견제하는 그런 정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일반 소비자 기준으로는 야, 그런 거 다 모르겠고 솔직히 말하면 완전 손해보는 느낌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EV6로 살펴볼까요? 저는 2022년 말에 국가보조금 700만 원과 지자체 보조금 350만 원, 1,050만 원을 받고 2023년형 EV6를 뽑았어요. 근데 올해 초, 올해 상반기에 받게 될 분들은 똑같은 2023년형 EV6를 뽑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100만 원, 토탈 100만 원 정도가 줄어들었다고 치면은 이번 연도 상반기에 2023년형 EV6를 사시는 분들은 어떻게? 저보다 100만 원을 더 주고 사게 되는 거예요. 물론 현대차가 기아차가 주장하는 가격은 똑같겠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보조금까지 받은 기준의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100만 원을 더 써야 된다고 느끼는 거죠. 현재 100%의 보조금을 받고 있는 EV6가 이 정도니까 뭐 50% 이렇게 되는 외제차 같은 경우에는 더 크게 체감이 느껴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2023년도에 전기차를 구매하실 예정인 분 혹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더 생각해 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주행거리가 엄청 많은 게 아니라면 사실 2천만 원, 3천만 원이 더 비싼 차량을 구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 돈으로 기름값에 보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더 저렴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기차가 대세니까 무조건 전기차를 가야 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보다 합리적이게 여러 가지를 비교해 보시고 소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전기차는 지금 오늘 이 순간 사는 게 가장 싸다. 날이 갈수록 전기차의 가격은 올라갈 테고 보조금은 줄어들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소비자가 느끼기엔 가격도 올라가지, 와, 보조금도 줄어드네? 소비자가 느끼기에는 물가 상승의 2배가 느껴지기 때문에 어쩌면 지금 전기차를 사는 게 또 정답일 것 같으면서도 좀 이게 비싸가지고 또 이걸 사야 될지 말아야 되지 하면서 기름차를 사야 되나? 이런 고민들을 하시고 계신 분들, 네! 저는 2022년도에 전기차를 샀습니다. 여러분들 전기차를 구매하시기 전에 정말 많은 고려해보시고 구매하시길 바라겠고요. 저희가 뭐 지자체 금액이 나오면은 지역별로 그리고 뭐 현재 있는 차종 기준으로 해서도 한번 비교를 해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